생일 축하합니다.
야, 세상에 입어야지. <laughs> 이렇게 얇게 입고 다녀.
아니 그 패딩 가져가려고 일부러 얇은 거 입고 왔지.
어, 그래?
안녕.
야, 야, 근데 바지가 왜 그래?
아빠 나 가방 먹어. 바지 왜?
응?
바지 왜? 바지가
바지가 통이 왜 이렇게 넓어?
아니 좀 크더라.
아,
근데 원래 요새 이렇게 입고 다녀.
아하. 응.
괜찮아. 엄마가 해주는 계란찜, 계란 도라이도 저래.
아니야, 안 그래.
냄새 대박. 엄마 너무 사랑이 넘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일단 우리 은채 생일 축하하고, 자, 올 한 해 건강하게들 잘 지내줘서 고맙다. 내년에도 화이팅이다.
파이팅!
아,
식이네.
<laughs> 이걸 나중에
맛있는데?
맛있지?
난 준비됐어.
어.
근데 어저께 거는 맛없었어.
그거는 진짜 싸구려 튀겼어.
준비됐어? 먹어.
이번엔 거기다 시키지 말지. 그냥 그렇게 먹어야 본연의 맛을.
별로 안 기름진데? 그냥 얘가 색깔.
대박이.
굉장히 맛있네요.
너무 맛있다.
영도?
이렇게 살살살살 바다의 우유.
방어도 조그만 방어는 맛이 없는 거야. 이건 대방어.
Under the sea, under the sea.
대방어로
Darling, it's better down where it's wetter. Take it.
그다음에 진짜 일식집 끝내주는 데 가면은 얼마나 맛있겠어. 최고급만 쓰니까.
안 가도 돼.
<laughs>
여기 최고급이야. 너무 맛있어. 응, 충분해.
아니야, 괜찮아.
어때? 얘 진짜 맛있어.
이건 가루로 된 거 개인 거야.
응.
보통 진짜 그거 하면은 튀김에 먹어. 이렇게 어른들 그 생각이 난다.
지금.
자식들 이렇게 맛있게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
배불러?
<laughs>
밥 먹고 왔어. 아, 밥 먹고 왔어?
아니야. 아버지 배고파. 매운탕이나 밥 먹으려고.
야, 매운탕 밥 먹어.
짜파게티 먹고 왔어.
얼마 이제?
근데 그거 안 먹고 오면은 지금 빙빙 돌아가지고 또 당 떨어져서 안 돼. 아따, 얘 술 이제 많이 들었네.
아니, 제대로, 제대로. 침착해, 침착해. 여기 둘이 밑에 가, 둘이 밑에 여기. 태연이 꼬부려. 아빠 이리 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장뽕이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대략 한 달 전에 먹었는데?
오랜만이지. 와, 맛있겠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봤죠. 찢어졌나? 아프다.
어, 좀 부었어.
이거 내 삼각대야. 이거 만두피.
왕생 만두피?
왕생 만두피. 만두 먹고 싶다니까.
<laughs> 만두 먹고 싶대서 만두를 한 빚습니다.
인간 차퍼. 아, 아빠는 물을 먼저 바르는구나.
됐다. 어때 아빠?
오, 조금. 오.
아, 중지 손가락으로 속을 누른 다음에 검지랑 엄지 손가락으로 쫑쫑쫑쫑쫑.
유섭이 왔대? 아, 오케이 오케이. 싸맨다.
탈락. 인성 벌어졌어.
한 이 정도.
야, 이 피가 잘 안 붙네.
그래.
꼭꼭 눌러야 돼.
그 말이어서 내 말이 그 말.
<laughs> 진짜.
주저앉게 될까? 분명히 말하는데 넌 계획이 없었어. 그러니까 앞으로 방해하거나 거슬리게 하는 일 있으면 가만 안 둬.
그때 말했던 계획이라는 게.
아이고.
인천시청이 너무 작아. 아니, 뒤로 가면 커. 아, 그래? 뒤에 더 있어.
1, 2, 3, 4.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왜 저럴까요? 안녕, 귀요미.
안녕, 귀요미. 안녕.
잘 살아.
어디 뭐 죽으러 가?
아유, 동생이잖아. 한없이 동생이야, 쟤는.
맞아, 등치만 크지.
안녕. 안녕. 사랑해. 아, 더러워.
아유, 그래도 안 먹어.
아빠는 지금 먹고.
아니, 아빠 싫어. 가서 먹을래. 만두를 10개나 먹었어.
아빠 치즈스틱 하나 먹을래?
아유, 별로.
왜 이렇게 인상을 쓰지?
별로.
<laughs>
응.
아, 아빠 배 아파.
응.
감자.
아주 배 터지게 먹었어. 어. 얘네들은 짧은 시간에 술을 먹어가지고 짧은 시간에 소주를 두 병씩 가가지고 얼얼얼 한 거야. 응.
아빠 한 번.
원래대로라면은 어우, 아빠 거야?
이거. 선생님 사이즈가 안 맞아요.
가자!
아, 뜨거! <laughs> 아, 이마에 튀었어. 아, 따가워.
괜찮아. 이마 이뻐지겠다.
짱고김을 3봉지 준비합니다.
향고김이 존맛탱이에요.
참기름 조로록,
이게 조금은 말려 추워서 제가 날라드릴 때까지 볶아줘야 돼요.
그리고 고소함의 치트키.
깨깨깨깨깨깨깨깨.
깨깨깨깨깨. 소금. <laughs> 내가 적어줬어.
이제
우리 집은 <laughs> 떡대부터가 다르지.
마요네즈.
무려 3.2kg. 마요네즈. 원래 여기에 단무지가 또 이렇게 썰어 넣어주면은 진짜 맛있는데, 맞아, 우리 그때 한번 빠져가지고 날치알까지 사가지고 여기다가 하나, 둘,
레알 레알. 날치알도 레알 레알. 그니까. 적당히 넣으셔주세요.
이만큼. 딱 느낌 알잖아. 어느 정도인지.
Bless you. 야식 맞아?
그치만 음료수 안 먹기. 물 마시기.
그래.
내 짝사랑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입에?
맛있어. 응? 맛있어. 와사비에서 맛있어.
와사비 맛.
조금만 먹어.
맛이 없어?
맛있다고. 조금만 찍어 먹으라고.
똥개.
안 먹었으면 어쩔 뻔. 나라지.
아니 아줌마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너 빨리 왔는데.
돼질 뻔했네.
나 빨리 왔어.
우와! 행복했다.
꽁아. 맹꽁! 밥 먹자. 오잉. 어이. 영영영영영. 좋지?